저기서부터 천천히 갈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rpm9 임택기자입니다. 오늘 원래 제가 그 영상 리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차가 생각보다 좋아가지고요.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까 제가 올 때 잠깐 운전했고요. 지금 갈 때는 이제 동승인데요. 차가 생각보다 조용하고 잘 나가고 그래서 잠깐 뭐 우리 독자분들에게, 시청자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면 여기가 뒷좌석입니다. 그 조수석을 좀 앞으로 밀어놓긴 했지만 잘 더 밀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 정도예요. 주먹이 한 3개 정도, 3개 이상 들어가는데 굉장히 넓습니다. 뒷좌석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한국 특화 사양이라는데 여기 뒷좌석 에어벤트가 있어요. 이게 사실 뭐 자랑할 건 아닌데 이 급에서는 없는 차들도 있죠. 그래서 일단은 미국에서는 이게 없다 그러는데 없으면은 2열 승객이 굉장히 불편하죠. 특히 이제 여름에 에어컨이 앞에서 바람만 나오면은 더워요. 근데 이게 있으면 훨씬 낫습니다. 지금도 조금씩 나오니까 훨씬 시원하고, 재밌는 거는 이 USB 커넥터도 A타입, C타입을 하나씩 뒀어요. 그래서 이렇게 꼼꼼하게 배려를 했고, 뭐 가죽 시트 질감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 급에서 괜찮고요. 그리고 이제 좀 색다른 스티치를 넣고, 컵 홀더는 아주 조그만 그 컵이나 캔은 좀 움직일 것 같아요. 약간 조절 기능이 있지만 이거보단 조금 더 조절 기능을 좀 크게 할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좀 아쉬운 거는 이제 이 실내 플라스틱 질감입니다. 좀 싸구려 티가 나요. 예. 원가 절감 하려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가격이 생각보다 좀 낮게 나와가지고 그러면 괜찮은 것 같고, 사실 업계 카레이서인 우리 이모 편집장님이 앞에 좀 운전을 하시는데 초상권 때문에 얼굴은 제가 안 찍겠습니다만은, 좀 전에 광란에 질주를 하셨지만은 지금 또 촬영 들어가니까 아주 조용하게 운전을 할 때 이렇게 소음도 거의 적고요. 제가 뒷좌석 승차감을 느껴보기 위해서 뒤에 앉았는데 생각보다 좋은데 이거? <laughs> 이게 2천만 원대부터 시작을 해서 거의 옵션이 몇 개 없는데 최고 옵션 2,700이란 말이죠. 그러면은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얼굴이 안 나오시는 상태에서 살짝 앞을 보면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니터가 굉장히 커졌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트레일블레이저 살 이유가 별로 없는, 물론 이 차는 이제 사륜구동은 없지만요. 예, 그래서 생각보다 괜찮다. 그러니까 파워가 생각보다 괜찮고, 그리고 정숙성도 괜찮다. 승차감도 이 정도면 훌륭한 편이죠. 제가 볼 때는 일단 가격이 너무 착하게 나왔지만 그에 맞는 또 그 이상의 상품성을 갖췄기 때문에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은가 싶습니다. 트렁크도 굉장히 넓거든요. 동급에서 트렁크가 넓다고 알려져 있는 XM3만큼은 아니지만 거의 준하는 그런 크기를 갖춰가지고 전반적으로 좋은 반응이 예상이 됩니다. 제가 짧은 리뷰를 마칠게요.